안녕하세요, 김태웅입니다. 강아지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 반려동물로 가장 많이 키우는 동물은? 네, 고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어떤 때는 순진무구한 귀여운 모습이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야생의 맹수처럼 공격성을 드러내기도 하죠. 고양이의 이런 반전 모습은 바로 고양이과 동물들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과연 이러한 고양이과 동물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고양이과 동물들의 종류를 확인하고 각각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양이과 동물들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양이를 비롯해 야생의 맹수인 사자, 호랑이, 표범, 재규어, 치타, 살쾡이, 퓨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고양이과인 이유는 형태, 생리, 행동, 생태, 지리, DNA 등 생물학적으로 거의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체적 특성을 보면 사자와 호랑이를 제외하고 대부분이 암컷이 수컷보다 큰 편이며, 둘째, 사냥을 하기 위한 부드러운 근육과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유연성과 민첩성이 뛰어난데요. 마치 고양이가 높은 곳에 쉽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처럼 이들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또 특이한 점은 치타를 제외한 나머지 고양이과 동물들의 경우 발톱을 사용하지 않을 때 이를 발가락집 속에 집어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의 신체적 특성으로는 콧수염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고양이는 특유의 예민한 콧수염을 이용해 바람의 방향, 다른 물체와의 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관이 단순한 특징이 있는데요. 소장의 길이가 몸 길이의 약 3배밖에 되지 않아 이는 가끔 고양이들이 음식을 소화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행동적 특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행동적 특성 첫 번째, 물을 싫어합니다. 고양이가 물을 싫어하는 것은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사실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고양이과 동물들 또한 헤엄칠 줄은 알지만 물을 싫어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중 유일하게 호랑이만 수영을 즐기고 물에 들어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행동적 특성 두 번째, 바로 울음소리인데요. 모두가 그르렁거리며 그 소리가 비슷하지만 소리의 크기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작은 고양이과 동물들은 고양이와 비슷하게 그르릉하고 낮은 소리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들은 대형 고양이과와 달리 혀뿌리에 있는 뼈가 딱딱하기 때문에 큰 소리로 포효하지 못하는 거라고 하네요.
반대로 사자나 호랑이와 같은 대형 고양이과 동물들은 후두가 유연해 크게 울부짖을 수 있고 이를 이용해 적에게 경고하며 자신의 영역을 알립니다. 나도 어흥하고 싶다. 고양이과의 종류와 각각의 특성들을 살펴봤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특유의 유연함과 민첩성, 그리고 감각적인 콧수염이 있었고요. 덩치에 따라 울음소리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참 같은 듯 다른 고양이과 동물들을 보면서 현재는 맹수와 애완동물로 구분되어 있지만 사실 같은 뿌리에서 시작했다는 점이 정말로 신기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신기한 동물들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